어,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계약 하나 합시다. 짜릿짜릿해! 어? 이즈리얼 스킬은 일 레벨 Q 고정, 이 레벨 비전, 삼 레벨 W 찍는데 Q 찍어도 돼요. W 맞출 자신 없으면. 근데 W 맞출 자신 없으면은 Q도 맞출 자신 없는 거 아닌가? 그럼 이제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소환사의 환영합니다.
삼 레벨 W. 그리고 그 다음 Q 선마 다음에 비전 선마예요. 다시 궁은 찍어주고. 간단하죠? 룬 같은 경우는 정복자 치속 들어도 돼요. 치명적 속도 이즈도 좋아요. 근데 정복자 들어주고 침착, 핏빗길, 체력차 극복, 고정. 요거 의견 안 받습니다. 이거 고정이에요. 뭐 취향 차이는 존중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고정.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동이에요.
매니 생성되었습니다.
여기서 마법 쪽에 마나순환 팔찌랑 깨달음 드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 우주적 통찰력하고 비스킷 배달을 들면은 조금 더 가속을 땡겼을 수 있다? 그러니까 깨달음은 레벨을 구인가 십을 찍어야지 되는데 이거는 초반부터 좀 가속이 들어가요. 근데 왜 이걸 드냐면은 옛날 이즈는 대기만 성형이야. 초반에 안 셌고 나중에 세졌어요. 근데 요즘 이즈는 그냥 일 렙 때부터 계속 세요. 그래서 일 렙 때부터 굴릴 수 있는 비스킷과 우주적 통찰력이 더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는 취향이에요. 마순팔도 나쁘지 않아요. 깨달음 쪽. 그리고 도란검 시작해주고 첫 기안에 아 이번 판은 좀 쉬운데? 하면 연운을 올리고 정수약탈자 가면 돼요. 아 이번 판 좀 어려운데? 이러면 정수약탈자 템을 좀 하다가 중간에 여유가 생길 때 연운을 올려도 돼요. 근데 웬만하면 연운을 빨리 올릴수록 좋긴 하겠죠. 당연히 빨리 올릴수록 좋아요, 연운은. 근데 웬만하면은 힘들면은 정수약탈자부터 올리고 연운 올리세요. 그리고 연운을 뭐 갔다 그러면 쿨감신 올리고, 그리고 요게 스택이 한 이백오십 정도 되면은 업글하기 시작해요. 이백오십에 삼백. 근데 그게 아니다, 이백오십 이하다. 그럼 다른 템부터 올려야 돼. 뭐 히드라, 세릴다. 세릴다는 뭐 상대방 탱커 있을 때, 히드라는 뭐 기본적으로 올리는 템트로이고, 뭐 다른 거 가도 돼요. 뭐 가고 싶은 거 뭐 밤의 끝자락, 뭐 생존하고 싶다, 밤의 끝자락. 상대방 탱 쉴드가 좀 많다, 독사의 송곳니. 뭐 템은 가고 싶은 거 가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아 나 뭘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새끼는 왜 이렇게 다양하게 설명해? 존나 헷갈리게. 히드라 가세요. 근데 보통은 이 코어에 마나문에 올리는 거예요. 근데 이백오십 스택 정도는 돼야지 마나문에를 천천히 올리는 거야. 그래야지 삼백육십이 완성되는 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완성이 안 됐는데 이 템을 올려봤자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 딴 거부터 올려주고 그 다음에 템을 가는 거죠. 이게 기본이라는 거 지금 올린 게. 신화템은 마지막에 드락사로 올려도 되는데 웬만하면 신화템은 안 가요. 막템이나 혹은 사, 오, 육 호 정도의 드락사로 올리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굳이 안 가도 돼요, 신화템은. 왜냐면 신화템 효과를 얻기 위해서 나중에 올려주면 좋긴 해요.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앨리스가 보니까 위에 볼게요. 인베 항상 봐야 돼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들어왔잖아.
이거 인베 항상 봐야 돼요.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이거 내가 안 봤잖아?
그래서 이렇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지금, 지금 다 잠수거든요? 다 잠수야. 일라오이 top 같고 얘네 두 명 잠수. 이거 안 봤으면은 얘네 여기 들어오고 잠수 끝난 애들 가서 죽었어요.
바로 이 유령님이
진짜! 이게 내가 게임 살린 거야. 내가 이거 안 봤으면은 게임 끝나요. 앨리스 레드 먹히고 시작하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못해 초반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르반 시작하면 bottom도 망하죠. 사려야 되니까. bottom 망하지, 정글 망하지.
잘 닦은 길은 지루하니.
그럼 정글이 망하니까 top mid gank 못 가니까 top mid도 망하지. 진짜 이거 안 보는 거 하나 때문에 다 망해요. 제발 담배 좀 피지 마세요, 제발. 담배를 Q 잡을 때 피세요, Q 잡을 때. 왜 안 먹어?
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 쏘라.
이거 좀 아쉽네. 탈진 걸고 좀 버티고 그냥 앨리스가 왔으면 좋았는데. 또 안 좋게 시작한 거죠, 이거.
전투가 규칙.
원래 대기를 하는 조합은 아니에요, 쟤네가. 대기하기 좋은 조합은 아닌데 이렙이 안 되겠네요, 이거 이러면. 이즈리얼은 뭐 라인 미는 게 무조건 좋아요, 얘는. 얘는 뭐 무조건 미는 게 좋아요, 그냥. 이즈 카이사 할 때만 통하는 건데 이제 이즈리얼이 카이사한테 평타를 이제 칠 수 있어요. 아니, 안 당해, 안 당해.
다 내 솜씨야.
난 비전이 있으니까.
거친 짓은 거들.
이거 그냥 시간 낭비 시킬게요. 일부러 이제 나갈 듯 말 듯 해서 시간 낭비 시킬게요, 그냥.
마음에 드는 데마시아인은 딱
뭐 하는 거야, 얘?
퍼스트 블러드.
뭐? 봤잖아. 여기, 아니, 잠깐만, 좀 이상한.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나 오늘 왜 이러? 야, 나 강의 좀 하자. 아, 이거는 좀 심하지 않냐? 아, 나 강의 좀 하자. 왜 이렇게 다 망해?
나야.
이거 상체에다가 하나 제대로 된 사람을 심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 터지는데 다? 하긴 뭐 익숙하긴 하죠, 님들. 이게 막 어색하진 않죠? 이지로 카이사 상대하는 법이 뭐냐면, 카이사가 평타가 짧기 때문에 카이사 Q가 빠지잖아요. 그럼 평타를 한 대씩 계속 때려줘야 돼요. 그걸 때리지 않잖아?
내 스타일이야.
어, 소파 맞춰봐. 아, good good. 카이사가 Q가 빠지면은 평타 사거리가 짧고 이즈리얼이 이십오 도 길거든요, 사거리가. 그래서 평타를 Q가 빠지면 계속 때려줘야 돼요. 그게 관건이야. Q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도 중요해요. 파이크 서포터 나오면 계속 때려주고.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평타 때리는 거. 근데 카이사 Q가 있을 땐 하면 안 돼요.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합니다. 적을 처치.
이거는 내가 왜 안 빼, 원래 제가 좀 안정적으로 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추구하잖아요. 근데 왜 했냐면은 이건 미니언이 많아서 내가 미리 설명을 해줬어야 되는데, 미니언 많아서 정글 오면 싸울 거라고 평타 때리는 거 설명하느라 못했는데, 이게 미니언이 많으면은 갱하도 그냥 싸운다는 마인드로 그냥 해도 돼요.
발굴이라고.
그냥 미니언을 이렇게 쌓아놓는 라인을 만들잖아요. 보통 천천히 미는 라인이거나 혹은 우연히 쌓아지는 라인이 생기는데 막타만 쳐서 쌓아도 되고, 그러면 정글이 왔을 때 싸워도 어느 정도 유리해요.
걱정 마. 또 걷어서 딱 먹히지.
그럼 싸워도 돼요. 이거 너무 라인전 불리하니까 연운 늦게 올릴게요. 원래, 원래 정석은 이때 연운 산 다음에 정수 올리고 무람 하나 올리는 건데 지금 라인전이 너무 밀리니까 연운을 사서 후반을 본다?
사는 사람
후반을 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지금 게임 자체가. 그래서 빨리 딜템 올려서 굴려줄게요. 이러면 엄청 세거든요 초반에 이즈리얼. 이게 님들이 평소에 하던 이즈리얼 생각하면 안돼. 예전에 뭐 도벽이지 이딴 거는 그냥 완전 노딜이거든요. 이거 안 올라가도 되죠? 엘리 다 빠졌으니까 이제 프리징에서 미니언을 몇 마리라도 좀 죽입시다. 쟤네한테 기회가 있었던 거야. 라인을 먼저 밀었으니까 로밍 갈 기회.
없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봐봐요. 자, 라인전, 라인전을 제대로 한 게 없는데 봐봐요. 얘가 Q를 쓰, 쓰, 씁니다. 이제 여기다가 Q를. 이렇게.
지어 따윈 필요 없어.
카이사 Q 쓰는 것만 봐. 계속 Q 날리면서. 이즈로 카이사를 이길 수가 없어요. 레벨 육, 무난하게 레벨 육 넘어가면은 못 이겨. 그러니까 초반에 견제를 좀 빡세게 해놔야 돼요. 그래서 상대법을 제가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Q를 계속 날리, 이 Q 날리는 거 뭐 당연히 날리는 거고, 평타가 중요해요. 평타가. 서포터한테 계속 평타 날려주면서 카이사가 Q 빠졌을 때 카이사한테 평타 날려주는 거. 이것만 지키면은 한방 싸움이 불리하고 poking이잖아요. 그럼 라인 주도권을 가졌을 때 모아서 밀어야 돼. 갱 올 거하고 테러 올 거 생각해서. 쟤는 한 방에 들어오면 유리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방에 들어와서 싸우는 거를 미니언과 함께 할 수 있는 라인을 좀 만듭시다. 지금 내려오고 있죠 애들? 그러니까 이게 내려와요. 왜냐면 파이크 세나전이면은 갱홍이 좋아가지고 저쪽이 훨씬 좋으니까 내려올 수밖에 없어.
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
그 라인을 무작정 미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죠. 미드 이득 봤죠? 덕분에? 힐 빠졌죠?
뭔가의
이거 되게 내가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이즈 카이사 전에. 아니면은 무조건 져요. 카이사가 레벨 육 찍고 그냥 궁 들어 무조건 진단 말이야. 그래서 요 정도는 해줘야 돼 이즈로 카이사랑 할 때. 뭐 물론 서포터가 존나 못해서 원래 더 이거보다 더 패야 되는데 서포터가 좀 못해가지고 많이 못 굴리긴 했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씨에스 차이 내고 좀 더 해야 돼요. 상대 너무 사려서 평타 치는 모습을 못 보여주는데 원래 정석적으로 라인전을 가면은 이즈를 막 Q 견제 막 해. 그럼 카이사가 이즈가 라인을 밀면 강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카이사가 라인을 안 밀려고 라인에다 Q를 써요. 그때 가서 평타를 막 때리는 거야. 그럼 카이사가 이제 당황하지. 그럼 그때 이제 라인을 다시 밀어요. 이런 심리전, 작은 심리전에 오가는 거예요. 그럼 이즈리얼은 또 Q 날리고 Q 맞춰서 패시브 싸우면 그걸로 공, 공속 올라온 걸로 빨리 견제하고. 일부러 제가 뭐 비전이 없어가지고 못 잡으니까 천천히. 어? 되겠는데? 아 까비. 지금 앨리스 왔죠? 정수라서 엄청 세죠 딜이. 이거 방금 제가 파이크 오는 거 알아? 아 이것도 미리 설명해야 되는데 미리 설명해야지 강의 보는 맛이 있거든요. 방금 어떻게 했냐면 내가 파이크 오는 거 알고 있었어요.
말도 아닌데.
파이크 오는 거 알고 있었으니까 일부러 비전을 앞으로 안 타고 옆으로 탄 거야. 옆으로 타면 어떻게 돼? 호응하기 힘들어지잖아. 파이크가. 내가 앞으로 탄 건 아니니까. 옆 비전도 중요해요. 이렇게 그랩을 쓰자마자 앞비전.
아군이 당했.
이러면은 이제 제가 날 끌 게 없지. 이런 작은 심리전들, 이 작은 것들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라인전이 되는 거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나가 잘하는 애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좀 유리하게 가고 있죠. 지금 연운이 상당히 늦었어요. 이런 경우 안 올려도 되는데 저는 올리고 그냥 다른 템을 가는 걸로 선택을 할게요. 상체가 다 터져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빨리 올라가야 돼요. 그 연운을 늦게 올리니까 당연히 스택이 늦게 쌓이겠죠?
내 줄 알았지.
그러니까 연운을 산 다음에 업그레이드하지 말고 그냥 딴 템을 가버리란 말이에요. 저는 이번 판에 신발 올리고 세릴다가도 괜찮을 것 같죠? 말파이트니까. 히드라도 괜찮을 것 같고, 슬로우 우리 팀 씨씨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슬로우 올릴 겸 세릴다 올릴게요.
들어줄 수 사람 등장하는 것.
히드라가 미드에 서 있을 때 미드 라인 푸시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히드라도 좋아요. 취향이에요. 여기서는 뭐 올려도 승패에 큰 지장은 없어요. 신화템 안 가요. 신화템 안 가는 템트리입니다. 룰러식 템트리라고 하죠.
끝장난
그 룰러식 템트리, 그 룰러 선수가 옛날에 라인전 할 때 제 이즈리얼을 보고 아, 저 친구 이즈리얼 왜 이렇게 잘해, Q를 너무 잘 맞추는데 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아, 이거 기억이 자꾸 나네. 룰러 선수가 왜 그 말을 왜 하셨을까? 아니, 그런 말을 왜 한 거야 도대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거 백업 갈게요. 늦, 늦더라도. 그냥 게임이 지고 있으니까 이런 거라도 조금 백업을 가줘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top을 아쉽네. 전 그만할게요. 왜냐면 아래쪽에서 백업 올라와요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 빼도록 할게요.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고
이거 미드 밀게요. 이즈리얼은 사이드 백업 갔을 때 사이드에 박혀가지고 계속 미는 것보다는 빨리 백업만 가고 다시 돌아와서 미드에 있는 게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웬만하면 이즈는 미드에 서 있는 게 가장 좋아요. 미드에 서 있을 때 가장 섹시한 남자 이즈리얼.
포탑을 파괴했.
우리 팀에 에이피가 한 명 있으니까 말파이트 템 가는 거 보고 지금 콜필트를 이거를 세리다로 올릴지 히드라로 올릴지 이거는 선택이에요. 일단 이 템 트리는 이즈한테 굉장히 좋잖아요. 스킬 가속도 붙어있고. 그러니까 이걸 먼저 올리고, 하, 마나문, 오 씨발 깜짝이야. 마나무네를 올릴까 히드라를 올릴까 세리다를 올릴까 선택이에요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라인만 더 밀고 집 갈게요. 이제 템 아무거나 다 살 수 있거든요. 아, 말파이트가 방템 가고 있는데 나 왜 이렇게 히드라 가고 싶지? 나 왜 이렇게 히드라 왜 이렇게 가고 싶지? 가고 싶으면 가야지. 갈게요 그냥.
불가
드락사를 안 가는 이제 룰러식 템트리라고 하죠. 이거 룰러식 템트리, 신화템 없는 노신화템 리즈 룰러식 템트리. 드락사를 안 가요. 그리고 연운을 올려요 대신. 그러니까 드락사르 자리 대신 마나무네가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정수 드락사르잖아. 근데 이제 정수 무라마나로 이제 바꾼 거예요 템트리를.
어길 수가 없잖아.
근데 이게 저는 훨씬 좋더라고요, 원래 기존 템트리보다. 원래 이코어로 마나무네 올리는데 제가 늦게 올렸잖아요. 게임이 너무 상체가 다 터졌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게임을 굴리려고 공템 올리다 보니까 늦게 올렸는데 top을 한번 가줄게요.
내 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
왜냐면은 아래쪽에 다 모여있어가지고.
오케이, 안 가도 되죠? 용싸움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용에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지금 top에 두 명이잖아요.
아군이
이러면 용싸움을 포기한다는 걸로 그냥 암묵적으로 받아들이고 안 가는 거예요. 그냥 저쪽을 암묵적으로 받아들인 거야 그냥. 어, 안 하는구나 용싸움. 어, 용 줘야겠다 그냥. 그리고 스틸 그냥 뭐 궁은 뭐 어차피 쿨은 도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용은 돌아오지 않아요. 쿨은 돌지만 스틸 한번 날려주고. 그리고 이제 용 먹었으니까 미드 밀러 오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드를 그냥 손쉽게 밀 수 없게 방해를 하는 거야. 미드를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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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팀들이 하는 쪽 사이드 빼고 봐, 원래는 정석은 미드 밀고 정글 서폿이 봐주면은 미드 밀고 쭉 들어가서 poking하고 애들 피 빼고, 그러니까 죽이는 게 아니라 정석은 다 이제 이즈리얼한테 붙어가지고 이즈리얼을 poking하는 거 봐주는 거야. 그럼 옆에서 자르반이 들어오든 말파이트가 들어오든 팀들이, 팀들이 막 봐주는 거야. 그럼 이즈리얼은 편하게 poking해서 애들을 집 보내. 그럼 타워가 피가 하나씩 까지겠죠? 애들이 자꾸 poking 맞고 집 가면은. 원래는 그게 정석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럴 여유가 없죠? 다 졌잖아 지금 상체가. 그나마 트타만 살아난 상태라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수가 없어요. 원래 그, 그게 정석이에요, 그 플레이가. 근데 지금은 최소 미드 밀고 그냥 내가 잘 큰 걸 이용해서 정글 빼먹고 최소한 미드는 먼저 안 밀리게 하는? 최소한 그래도 미드가 먼저 밀리진 않잖아요. 내가 잘 컸으니까 다 밀리고 있는데. 그럼 이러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느냐, 내가 미드를 먼저 밀게 되면은 사이드가 유리해져요. 내가 자꾸 사이드를 가는 척을 하잖아. 미드를 밀고. 말파가 막아주네. 플래시 Q 하려 그랬는데 플 두 개 빠졌죠. 그러니까 쟤네도 답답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많은 걸 하고 있어요.
전장의 지배.
내가 미드를 밀기만 해도 봐봐, 이 사이드가 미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미드를 자꾸 먼저 밀고 위아래로 가는 무빙을 하니까 말파이트랑 브랜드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자꾸 사이드로 가려고 하니까 잘릴까봐. 그래서 이제 얘네도 전략을 바꿨죠. 미드를 먼저 미는 걸로. 근데 이러면은 이제 이러면 사이드가 또 밀리죠. 미드에 너무 많이 투자하면은. 근데 한두 명으로는 나를 막을 수가 없어 지금. 아, 이거 되게 이거 진, 게임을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단순히 미드 파밍 같지만 내가 미드를 밀고 시야를 먹고 정글 빼먹고 시야 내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줌으로써 지금 상대는 굉장히 답답하다는 거. 내가 이렇게 해서 안 보여주면은 또 일라오이 도와주러 가는 줄 안단 말이야. 그럼 브랜드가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난 일라오이로 안 도와줄 거예요. 일라오이는 곧 죽겠죠? 마나모네가 지금 스택이 안 쌓여서 벌써 안 사고 딴 거 올려도 돼요. 또 때리다 올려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샀어요. 일라오이 하나 데려갔죠. 이걸 내가 실제로 백업을 갔으면은 너무 숫자가 많아서 모르겠는데 좀 달라질 수도 있었어요. 템 사야 돼가지고 또 이제 라인 밀어주고. 오케이, 풀 빠졌죠. 지금 풀 다 빼고 있죠. 그러니까 잡을 필요가 없어. 집만 보내면 돼요. 또 피깍 할게요. 또 아이고 너무 이거 아 이거 하지 말걸. 아 이거 내 실수. 앨리스 고치 호응하려고 한 나의 실수. 그냥 앨리스 고치 혼자 날리고 빠지게 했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문제야. 우리 팀은 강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거든. 그냥 그냥 의미 없는 행동 하는 거야. 그냥 고치 한번 던지고 그냥 뭐 되나 안 되나 해본 거야. 뭐 트타도 할 수 있어. 괜히 앞에 나와서 깝치다가 뒤로 점프할 수도 있고. 이런 거 호응하다 죽는 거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한번 당했어요. 근데 지금 많이 역전했죠. 내가 안 죽고 살아있던 걸로. 그래서 한 번 죽은 거 정도는 뭐 귀엽게 봐줄 거예요, 팀들이. 왜냐면은 다 망한 게임 내가 다 살려놨는데 서포터도 완전 망했고 상처 다 터졌는데 다 살려놨으니까 뭐 용 타이밍이지만 한번 뭐 귀여운 실수로 봐주겠죠, 팀들이. 이거 분신 쪽에 궁 날릴게요, 그냥 빠르게. 내가 지원을 맞기 때문에 용은 먹은 거 같죠?
파괴했습니다.
Bottom 쭉 밀고 있죠, 둘이서 지금. 말파 쪽으로 한번 앞비전 때릴게요. 그냥 말파는 피해보기 안 되는 챔피언이라서 피를 한번 깎아놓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집에 갔다 와야 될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원딜들은 이제 흡혈로 피가 차요. 뭐 피오라 이런 애들은 피가 차는데 말판 피가 안 차가지고 때릴 수 있을 때 때려 놓으면은 좋아요. 너무 근거 없는 발언인데? 열심히 때리긴 해봅시다. 이거 뺏기면은 큰일 나는데? 너무 근거 없어서 내가 먹었다. 와, 나 초시계가 일 번에 있었는데 말 안 해줬어요. 아, 나 씨, 삼 번 눌렀는데 초시계 안 나가서 막 다 눌렀잖아, 아무거나! 놀라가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제압되었습니다.
때리, 아, 아! 짜, 짜증나, 진짜! <laughs> 아씨. 이거 원래 바론 하면 안 돼요, 방금 거. 방금 거는 왜 안 되냐면은 결국 때리면 반반이야. 게임에다 도박을 하겠다는 거야. 근데 뭐 이길 자, 내가 캐리할 자신이 없으면 도박하세요. 근데 방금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방금 뺏겼을 확률 되게 높아요. 왜냐면 바론 내가 먹었잖아. 방금 강타 싸움이 반반이야. 레벨도 밀리고 있는데 심지어. 방금 같은 거 안 하는 게 좋죠. 완전 뒤에서. 이건 진한타. 이건 진한타는 버리세요, 빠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두 명 데려갔는데, 아, 이 강의 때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이거 못 따라하는데 이런 거.
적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제가 왜 이거 했냐면은 상대방이 어쨌든 우리 팀을 자르느라 스킬이 다 빠진 상태고 나는 템이 굉장히 잘 나온 상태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본 건데, 사실 궁을 맞추고 시작했으면은 파이크까지 데려갈 수도 있는데 이게 말파이트가 여기 잠깐 보이는 바람에 카이사가 궁을 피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카이사 잡는데 시간이 좀 더 써가지고 말파 잡고 죽었는데 아마 파이크까지 잡았을 수도 있어요. 궁 처음에 맞췄으면. 프리스니까 조금만 깝쳐볼게요. 플래시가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플래시가 있으니까. 왜냐면은 지금 미드가 억제기 없어서 밀리고 있잖아요. 조금은 깝쳐도 되거든요. 내가 깝쳐야 되는데 뭐야 쟤? 뭐지? 자비로운데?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자비로운데 되게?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바로 갈게요. 미드 억제기 밀려있어서 좀 꼬장 부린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여기서 꼬장을 안 부리잖아. 그럼 얘네가 미드를 밀고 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해 가세요? 근데 내가 따, top에서 꼬장, 꼬장을 부리면은 미드를 밀고 못 나가요. top 밀릴까봐. 이거 이해하십니까?
혹시 다음 판 킬당 마흔 개 가능한가요? 제가 스무 살이라 돈이 많이 없어요.
아이고, 풀 눌렀어야 되는데 힐 눌렀네. 아이고, 내 실수했다. 이거 풀 눌렀어야 되는데 힐을 눌렀어요. 어, 풀로 피했어야 되는 거. 머시, 머신 장면 하나 나왔는데. 이 억제기가 밀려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다른 라인에서 top을 밀려고 안 하고 그냥 서있기만 해도 압박이 굉장히 커요. 미드 억제기가 밀리고 있으니까. 근데 내가 미드 억제기 밀렸는데 팀 잘렸으니까 빼야지 이걸 빠져버리잖아. 그럼 얘는 미드를 여기까지 치고 밀고 나와요. 그리고 이쪽 시야를 다 먹은 다음에 바론을 뺏으러 온단 말이야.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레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게 지금 게임이 쉬워 보이겠지만 못 이기는 게임이에요 원래. 세나 막 남탓 존나 막 채팅하는 전형적인 못하는 서포터였잖아요 초반에. 지금 잘하고 있지만. 미드도 막 그냥 앞점프충이고 일라오이 그냥 backdoor충이고 사이드 가서 계속 박는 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엘리스도 뭐 망했고.
제압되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
말파 받고 싶은데 각이 안 나오죠. 내가 각을 안 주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
지금 이 한타는 한 칠십 퍼센트는 말파와의 신경전에서 승패가 결정 날 거예요. 말파하고 신경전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거의 승패의 칠십 퍼센트. 말파하고 신경전, 심리전만 잘 이기면 이기는 거예요.
뭐 자르반 어차피 거리도 안 닿고. 닿네요? 자르반하고도 해야 되는데 내 자르반 기창을 맞았네? 어, 나는 병신인가? 다 잘해놓고 마지막에. 원래 자르반 기창거리는 보통 안 주잖아요. 걸어가지고 나처럼. 자르반이 기창을 그냥 들어오면, 들어와가지고 궁 쓰면 그냥 빠져나가면 되기 때문에 자르반 거는 원래 신경 안 써도 돼요. 근데 기창을 맞았기 때문에 카이사까지 날라왔죠. airborne 떠서. 원래 말파이트만 신경 쓰면 되는 조합이에요 방금은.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